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HP 간판 노트북이죠. HP 2024 자비스 AI 노트북 15코어 울트라 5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HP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3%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HP 자비스 노트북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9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 1000원에 쿠폰 할인을 무려 89,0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회원이시라면 즉시 할인 4만원에 카드 할인 10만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769,000원에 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99만원짜리 HP 자비스 AI 15인치 노트북을 769,000원에 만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229,000원이나 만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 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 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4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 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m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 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자비스 AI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성능은 어떨까요? 노트북 치곤 저렴한 가격이지만 최신 인텔 울트라 HCPU가 장착되어 전작보다 30% 이상의 성능이 향상됐습니다. 별도의 그래픽은 장착이 안 되어 있지만 성능 좋기로 유명한 인텔아크 내장 그래픽이 들어있어 기존 성능보다 2배 가량 향상이 되었습니다. 가벼운 캐주얼 게임은 너끈히 해냅니다. 엑셀 등 사무 작업은 쾌적하게 진행 가능하고 포토샵이나 영상 작업은 헤비하지만 않으면 무리없이 가동합니다. 디스플레이는 3면 마이크로 엣 베젤이 탑재되어 디자인적으로 세련된 느낌을 제공합니다. 300니트의 화면 밝기와 IPS 광시야각 패널 및 15.6인치 의풀 HD 패널을 탑재하여 더욱 더 밝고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자비스 AI 기능은 사용자의 작업 패턴을 학습하여 시스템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이를 통해 전력 관리와 리소스 할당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져 배터리 수명이 연장됩니다. 온디바이스 AI로 인공지능이 내장되어 있어 네트워크가 무관하게 생성형 이미지 및 문서 작업과 데이터 분석이 가능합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전 세대와는 다르게 p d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편의성이 더욱 업그레이드됐습니다. 콤팩트한 바디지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자비스 AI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대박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